강아지는 의외로 기침을 자주 합니다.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에는 감기 때문일 수 있고요. 노견이라면은요, 심장병이나 폐렴으로 기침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강아지에게 기침을 유발하는 질병은 어떤 것들이 있고요, 또 이때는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기관지염이 있습니다. 기관지염의 특징은요, 갑자기 캑캑거리기 시작합니다. 같은 기침이라도 만성적인 기침이 아닌 건강하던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기침을 시작했다면요, 기관지를 포함한 상부 호흡기 감염에 의한 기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감기에 걸린 것입니다. 요즘같이 추운 날이나 뭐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에 잘 보이는 기침인데요, 열이 나기도 합니다. 또 공기가 건조한 경우에도 심해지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는요, 동물병원에 데려가 항생제 수치를 받으며 치료하게 되면은요, 쉽게 좋아집니다. 다음 두 번째로 기관지 협착에 의한 기침이 있습니다. 기관지 협착은요, 목에서부터 폐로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인 기관지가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주로 유전이나 비만에 의해서 생기게 되고요, 한번 생기면 치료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초기에는 여러 가지 약물로 증상의 완화는 가능하나 삼 단계를 넘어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기관지 내강이 좁아지기 시작하면은요, 그때부터는 약도 잘 안 듣게 됩니다. 공기가 들어가는 통로가 좁아지니까 캑캑거리는 발작적인 기침을 주로 합니다. 흥분하거나 공기가 건조하면 심해지고요, 심하면은요, 호흡 곤란으로 기절을 하기도 합니다. 이 질병은요, 유전적 소인이 있기 때문에 포메라니안, 치와와, 푸들, 요크셔 테리어, 시츄에서 주로 많이 발생합니다. 진단은요, 동물병원에서 엑스레이 검사로 가능합니다. 사실상 치료법은 없고요, 증상 완화를 위해서 집에서 요리를 자제하고 공기청정기를 스물네 시간 틀어주며 가습기 없이 계속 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심장병 때문에 기침을 하기도 합니다. 심인성 기침이라고 하는데요, 노령 강아지가 이천판 폐쇄부전 같은 심장병에 걸리면요, 기침을 시작하는 겁니다. 엎드려 있는 강아지의 흉곽은요, 비교적 좁은 편입니다. 강아지의 심장은요, 흉골면에 맞닿아 있게 되는데요, 심장병에서 심장이 커지는 심비대가 생기면은요, 심장은 그림처럼 위로 커지게 되고요, 그러면은요, 기관지 하부를 누르며 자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캑캑거리고 기침을 하는 겁니다. 이걸 심인성 기침, 즉 심장에 의한 기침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심인성 기침의 특징은요, 주로 노령이거나 비만인 강아지에서 다발하고요, 흥분하거나 새벽녘, 그리고 비가 오거나 눈 오는 밤에 점점 더 심해지는 그런 양상을 보입니다. 이럴 때는요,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혈압약과 이뇨제를 포함한 여러 약을 처방받기 시작해야 기대 수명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노령견의 만성적인 기침의 대부분은요, 심장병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심장사상충에 감염돼도 기침을 합니다. 심장사상충이란 질병은요, 모기에 의해서 전파되는 강아지 혈관과 심장에 기생하는 기생충입니다. 의외로 생각보다 많은 강아지들이 이 심장사상충이란 기생충으로 인해 기침을 합니다. 일단 걸리면은요, 심장에 길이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기생충이 기생을 하게 되며 여러 가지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특히 심장에서 폐에 걸쳐 이 기생충이 서식하며 폐렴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폐렴으로 인한 기침을 심하게 하게 되는 겁니다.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안 먹는 강아지가 주로 걸리게 되고요, 동물병원에서 정말 피 한 방울이면요, 십 분 안에 간단히 검사가 가능하고 치료 역시 대부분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kennel cough라는 질병에서 기침을 하게 되는데요. 주로 밀집 사육되는 kennel, 견사에서 다발한다고 해서 kennel cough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성 기관지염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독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증상은요, 마르고 건조한 기침을 끊임없이 합니다. 바이러스성 질환이라 딱히 치료 방법은 없고요. 한두 달 정도 심하게 기침을 하다가 몸에서 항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면은요, 차차 회복되는 굉장히 소모적인 질환입니다. 특히 환경이 안 좋거나 적절한 치료를 못 받거나 영양 상태가 안 좋으면은요, 폐렴으로 발전하여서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치료와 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이 kennel cough는요, 예방접종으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 질병이기 때문에 해마다 예방접종을 해주시면요, 절대로 안 걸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은 폐렴이 있는데요. 오래된 감기가 혹은 뭐 심장사상충 같은 기생충이 혹은 kennel cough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이 심해지고 발전하고 발전하면요, 결국은 폐렴을 유발합니다. 폐렴은요, 강아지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폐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요, 발열과 호흡곤란을 동반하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폐렴에 걸리면요, 숨이 차는 듯 가쁜 호흡과 폐 안의 삼출물이나 염증을 배출하기 위해서 습하고 깊은 기침을 자주 보이게 됩니다. 심한 기침과 기력저하, 식욕부진, 발열을 동반하다가 호흡곤란으로 죽을 수도 있는 무서운 질환이며, 응급질환인 만큼 기침이 심한 아이가 열과 가쁜 호흡을 동반한다면요, 빨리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폐수종이 있는데요. 심장병이나 심장사상충에서 강아지 폐에 물이 차는 증상을 폐수종이라고 합니다. 폐의 가장 기본 단위인 아주 아주 작은 폐포에서 서서히 체액이 차면서 그 기능을 못하게 되는 질병이므로 서서히 숨을 못 쉬고 심한 기침을 하다가 결국은 호흡곤란으로 사망까지 이르는 질환입니다. 강아지가 서서히 육지에서 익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무섭죠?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고혈압 때문에 혹은 심장사상충 때문에 혹은 심한 전신적인 염증으로 인해서 발생한 패혈증이나 알러지 질환, 연기의 흡입, 각종 향 분사제나 에어컨 살균제 같은 에어로졸 형태의 약품 흡입 등으로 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호흡곤란으로 숨이 가빠지거나 혀나 입술이 파랗게 변하게 됩니다. 빠르게 병원에 데려가서 산소 처치를 해주며 원인을 찾아 치료를 해야만 강아지의 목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강아지가 기침을 하는 원인은 정말 다양하지 않은가요? 오늘은 강아지에게 기침을 하게 하는 다양한 질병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요, 제가 추천하는 많은 강아지 용품과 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나 간식, 용품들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피씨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곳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관련 키워드를 치시면은요, 이미 제가 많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카이빙을 촘촘하게 해놨으니까 대부분의 여러분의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긴다면요, 피씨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세요. 아셨죠?